안녕하세요. 행복드림 부동산의 성혜연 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읍 봉현리에 위치하고 있어요. 계획관리 지역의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제조업소로 건축되었습니다. 토지 면적은 팔백십이 평이고요. 건물은 육십 평 세 개 동이 지어져 있어서 총 백팔십 평이에요. 트레일러와 같은 대형 차량 진출이 가능하고요. 마당이 넓어서 주차 공간도 아주 넉넉해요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일 동은 건물 면적 육십 평이고요. 제조업소예요. 유효 층고 칠 미터로 현재 삼 단 렉이 설치될 정도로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어요. 내부는 직사각형 모양으로 활용도가 아주 높은 곳이에요. 일 동에는 화장실이 건물 외부에 설치되어 있어요. 화장실이 건물 외부에 설치되어 있어서 제조업소 내부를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두 번째로 제이 동을 소개해 드릴게요. 동과 동 사이에 넓은 마당 공간이 있어서 활용하시기 아주 좋은 곳이에요. 이 동 또한 건물 면적 육십 평인 제조업소예요. 마지막으로 제삼 동을 소개해 드릴게요. 넓고 평평한 마당은 보시는 바와 같이 지게차 작업하기 아주 좋은 공간이에요. 마당에는 백이십 평 가설이 설치되어 있고요. 물류 등을 적재하시거나 보관하시기 아주 좋은 공간이에요. 삼 동 또한 건물 면적 육십 평으로 제조업소로 건축되었어요. 삼 동은 현 소유자분의 작업 동선에 맞도록 작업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요. 건물 내부 컨디션은 현 소유자분이 관리를 아주 잘해주셔서 신축급이나 마찬가지예요. 넓은 마당과 주변 민원 없는 환경이 아주 매력적인 곳이에요. 오늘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왼쪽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